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건프라 갱의 피피엔입니다. 그라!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가조립했던 HG 페넬로페를 가지고 사포질 작업과 디테일업 작업을 하고자 합니다. 일단 분해, 디테일업, 사포질 작업 이렇게 진행할 건데요. 디테일업 작업은 첫 시간인 만큼 일단 복잡한 진행은 안하고 먹선이 잘 들어가게 하게끔 refine 작업과 간단한 패널라인 추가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이 녀석과 이 녀석으로 말이죠. 일단 부품수가 제 생각보다는 상당했기 때문에 오디세우스 건담을 먼저 완성시키고 페넬로페 외장을 작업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 주, 삼 주를 생각했는데 이거 한 달 넘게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가시죠. 꼬꼬꼬꼬! 그라!
도색을 하려면 먼저 지난 시간에 가조립한 parts들을 다시 분해해야겠죠? 딱 지난 가조립 때 개고생한 부분들이 분해할 때도 말썽입니다. 분해 과정이 노잼이라 제가 고통받는 장면들만을 감상하실 수 있게 엑기스로 준비해뒀습니다. 하, 욕 나옵니다. 지난 예고편에 나왔던 제가 제일 고통받았던 그 parts입니다. 어우, 킹받아.
Two hours later.
와, 도색러들은 이거 웬만하면 가조립하지 마세요. 어우, 분해하기 좋다.
더럽게 안 빠져. 이거 진짜 안 빠져.
개 지랄을 안 빼도 안 빠져. 이거 진짜 으악, 이씨. 빠져라, 빠져라.
Two thousand years later.
아직도 안 빠졌어. 제발 살려줘.
가조립 비추합니다. 더럽게 안 빠져.
빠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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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라.
와, 뺐다.
와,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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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됐다. 와.
와. 더 이상의 분해는 생략한다. 분해하다가 부러진 parts 순접 신공. 경화제 칙칙칙칙. 이 외곽 부분을 패널 라인으로 refine 작업을 해주려고 합니다. refine 작업은 도색 후에 먹선이 잘 들어갈 수 있게 다시 한번 파줘서 지금 잠깐은 힘들지만은 나중에 먹선 넣을 때 개고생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무릎의 디테일 외곽 parts refine입니다. 딱 봐도 먹선 잘 안 들어갈 것 같이 생겼쥬? 슉슉슉슉. 어깨의 디테일 외곽 refine입니다. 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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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싹. 보이쥬? 아따 잘 나왔다. 뿌드스. 허벅지 외곽 일자 라인 refine입니다. 슉슉슉슉슉슉슉슉. 그냥 일자로 슉슉슉슉슉슉. 보이십니까? 종아리 쪽 V라인 디테일 refine입니다. 이렇게 입체적인 parts들은 조심해서 파줘야 돼요. 보이십니까? 잘 안 보이네요. 하하. 발 뒤꿈치 외곽 디테일 refine입니다. 열심히 파고 있군요. 잘 안 보이네요. 손등 부분 음각 refine 작업입니다. 이런 작은 부분은 깔끔하게 파기가 되게 쉽지가 않아요. Face slit 부분 라인이 되게 흐리게 파져 있어서 refine으로 한번 다시 파줬습니다. 스커트 디테일 refine 작업입니다. 이런 부분은 잘 파주면 parts가 나뉘어져 보여서 더 입체적인 느낌을 주고 마스킹 시 마스킹 테이프 붙일 때도 더 편합니다. 보이시나요?
패널 라인이 이렇게 나 있는데 지금 괜찮은데 그냥 간단하게 뭐 이번 시간에 간단하게 하는 거니까 그냥 일자 라인 이런 거 하나만 추가돼도 뭔가 있어 보이죠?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간단한 패널 라인 몇 개를 뭐 이런 식으로 넣는다거나, 이거는 이제 디자인 하기 나름이죠. 이제 디자인은 제가 한번 그려봐야 될 것 같아요.
두뇌 불가동 중.
나왔습니다. 대충 여기 라인 추가 하나 해주고, 여기를 이 패턴과 비슷하게 이거 하나, 이 한 덩어리 하고, 여기 이거 하나 해주고, 느낌있게 하나 해주고, 여기는 이 직선 라인 선을 따라서 이만큼에서 끊기게 해준 다음에 여기 이만큼 그려줄 예정입니다.
밑그림을 바탕으로 패널 라인을 파줍니다. 패널 라인 테이프를 라인에 딱 맞춰서 잘 붙여준 다음에 패널 라인과 두께가 가장 비슷한 영 점 이 밀리미터 날을 이용해서 패널 라인을 파줍니다. 한쪽 면이 끝났고요. 반대쪽을 파줍니다. 대칭이 되는 parts이기 때문에 작업한 parts를 비교해가며 똑같이 파줍니다. 점과 짧은 대각선 라인들을 이용하여 작은 디테일들을 부분 부분 추가해줍니다. 그리 큰 시간을 들이지 않고도 작은 디테일들을 추가해주면 안 해준 작업보다 확실히 느낌이 더 삽니다. 꼭 큰 디테일이 아니어도 말이죠. 철피를 이용해서 점을 내줄 부분을 표시해주고 핀바이스를 이용해 얇은 드릴날로 살짝만 파줍니다. 본인이 일정한 바퀴수를 정하고 파주면 비슷한 깊이와 크기의 구멍들을 낼 수 있겠죠?
저 같은 경우는 영 점 칠 밀리미터의 날을 이용해서 약 열두 바퀴를 돌려서 파주었습니다. 어, 흰색 파츠다 보니까 영상에선 잘 확인이 안 되는데 도색 후 먹선을 넣어주면 그 느낌이 확 삽니다. 짧은 선으로 그려지는 패널 라인들은 패널 라인 테이프를 이용해서 최대한 대칭되는 길이에 맞춰서 작업합니다. HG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 안전상을 위해 뿔 끝이 더듬이처럼 튀어나와 있습니다. 튀어나온 부분을 니퍼나 아트나이프로 제거하고 사포질을 통해 자연스러운 라인이 되도록 작업해줍니다. 완벽하군요. 샌딩은 각을 살리면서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저는 막대사포를 이용하여 사백 번 일 차 샌딩, 팔백 번으로 이 차 샌딩을 해줍니다. 각이 잘 살아야 하는 부분은 플라스틱에 사포를 부착해서 일직선으로 샥샥 밀어줍니다. 둥근 부분은 스펀지 사포를 이용하고요. 어, 저는 항상 사포질이 제일 재미없고 지루해요. 어, 졸립다. 아직 더 해야 되는... 어, 깜짝 졸았다. 얼른 프레임 파츠 마저 사포질 끝내고 호다닥 마무리해야겠습니다. 끝까지 가자. 어, 줄어든다. 줄어들어. 오오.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도색 들어갑니다.